취업 준비를 해본 경험이 있다면 누구나 취업 활동을 하면서 여러 불편함을 겪은 경험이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인턴 확인서, 졸업증명서, 자격증과 같은 서류를 여러 기관에서 발급하거나 채용 사이트마다 이력서를 새로 작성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실제 통계에 따르면 구직자는 취업 전까지 평균 십육 회 정도 입사 지원을 하고 워크넷을 통해 연간 구백만 건의 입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 준비 비용은 팔백구십억 정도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디지털 배지입니다. 디지털 배지란 개인이 취득한 자격, 경력, 학습 이력을 배지 고유 이미지에 디지털로 담아 증명하고 관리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디지털 배지는 모바일에서 이용자가 자신을 인증하고 자격증, 학력, 경력 정보, 교육 이수를 발급하여 외부 기관에 제출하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종이로 발급받고 수기로 확인하던 검증 절차가 간소화되며 자격, 경력, 교육 이수 정보 관리도 전보다 편리해지는데요. 디지털 배지 서비스의 효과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첫째, 자격 검증 기능을 통해 정보를 신뢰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 신원 인증을 기반으로 발급받은 디지털 배지는 위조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취업 활동이나 증빙이 필요한 경우 검증 기능을 통해 정보를 신뢰할 수 있습니다. 둘째, 국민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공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기존처럼 직접 증명서를 발급하지 않아도 되고 종이 증명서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국민이 증명서 발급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증명서를 확인하는 기업도 편해집니다. 셋째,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데이터가 위·변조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정보를 다수가 가지고 있어 정확하고 일관된 데이터를 가질 수 있으며 위조가 불가능하여 디지털 배지 발급 시 보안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면 그동안 국민들이 취업 활동 시 겪었던 불편사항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블록체인 기반의 국민 체감형 서비스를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